반정부 활동 단속과 처벌 강화를 골자로 하는 홍콩 보안법의 시행 첫날부터 반대 시위에 나섰던 홍콩 시민들이 바로 이 보안법 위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베이징 강성웅 특파원입니다.
사실상 홍콩 보안법 시행 첫날인 7월 1일, 중국이 홍콩을 반환받은 지 23년째 되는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홍콩 정부 기념식장에는 중국 국가가 울려 퍼지면서 중국 국기와 홍콩기가 함께 올라갔습니다.
此外，水国歌声中，中华人民共和国国旗。
행사장 정면에 홍콩 보안법을 뜻하는 국가안전법이라는 큰 글씨가 세워졌습니다.
為完善香港維護國家主權、領土完整同埋安全制度，踏出歷史性嘅一步。
중국 정부는 홍콩 보안법이 반환 23주년 기념 특별 선물이라고 추켜세웠습니다.
性和立法 程序，指出这部法律的不选，有效的 防范 制衡的成。
제재에 나선 미국에 대해서는 거친 표현을 쓰며 맹비난했습니다.
关你咩事？看别人脸色、仰人鼻息的时代，已经一去不复返了。
홍콩 시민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집회 금지에 물대포를 동원한 초강경 진압에도 수천 명이 도심에서 산발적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홍콩 경찰은 시위 과정에서 홍콩 독립을 주장한 사람들을 보안법 위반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비판 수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등 27개국이 인권 침해를 우려해 홍콩 보안법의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정치적 탄압을 받는 홍콩인들을 난민으로 받아들이자는 법안까지 발의됐습니다. 입법 과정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홍콩 보안법은 제정된 이후에도 후폭풍이 계속되는 양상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